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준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 본격적으로 유바이오로직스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 텐데요. 저를 비롯한 데이업에 소속된 모든 멘토분들께서는 각자 맡으신 산업과 종목이 있으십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약바이오가 되겠죠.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제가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져서 기자 정신을 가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 저희 데이업에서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이제 일련의 개요 영상을 하나 촬영해 드린 게 있는데 그걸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삼상겁치고 승인 신청까지 바로 터지기 직전일까? 직전인가? 이제 이렇게 좀 제목을 좀 잡아봤는데, 유바이오로직스의 강점, 그리고 무엇을, 그리고 얼마나 연구하고 있는가, 그리고 영업이익 적자가 위험하진 않은지 이렇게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물리, 화학, 생물학 연구개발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10년 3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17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효과적이고 안전한 백신 개발 공급 사업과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CRMO, CRO, 이런 얘기는 이제 들어봤는데, CRMO는 뭐야? 그리고 CRO, CMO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는데, CMO가 용어가 좀 이제 의미가 여러 가지입니다. 최고 마케팅 책임자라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약 부분에서는 이제 수탁 생산한다. 그죠? 외주 받아가지고 이제 의약품 생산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고, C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탁기관입니다. 무슨 수탁기관이냐? 임상연구 수탁기관입니다. 그러면 CRMO는 뭐냐? 그거가 이제 짬뽕된 거예요. 수탁 연구와 생산을 서비스해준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제 수탁도 받아줄게. 그리고 수탁을 받아주는데, 생산도 해주는데, 이제 연구도 수탁 받아서 해줄게. 그러니까 하청업체예요. 예. 정말 이제, 올라운더 하청업체 이쪽 계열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예방 백신의 일상 국내 IND가 이제 진행 중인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설명을 좀 이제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이 친구도 플랫폼이 기가 막힙니다. 딱 이제 두 개를 이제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뮬MT 면역 증강 기술인데, 면역 증강제를 이용한 플랫폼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플랫폼이라는 건 여러분들 뭡니까? 자, 실리콘밸리에 이런 말이 있죠. 제품을 만들 생각하지 말고 플랫폼 만들라고. 그게 뭐예요? 플랫폼을 만들어 놓으면 응용이 무궁무진하게 되니까 플랫폼 만들라 이제 그 소리 하는 건데, 이 친구들은 의약업종의 플랫폼을 만드는 거예요. 예. 자, 카이스트로부터 이제 기술 도입을 했고, 이제 MPLA 제조 기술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또 예방 백신, 뭐 면역 항암 치료, 치매 알레르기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무궁무진하게 이제 딱 좀 뭐랄까 마인드맵 그려나가듯이 쭉쭉 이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플랫폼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정도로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EUVCT라는 거는 이제 단백질 접합 백신 기술입니다. 접합 단백질을 이용한 플랫폼 기술. 이것도 또한 이제 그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요 기술을 통해서 장티푸스 접합 백신, 폐렴구균 접합 백신, 뭐 수막구균 접합 백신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플랫폼을 이용해서 무궁무진하겠죠 또. 여기도 이제 예방 백신, 면역 항암 치료, 치매 알레르기 요 삼박자로 해갖고 이제 쭉쭉 이제 마인드맵 퍼트려 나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거는 저기 임상 실험의 이제 좀 phase 단계예요. 대략적인 phase인데 한번 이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걸 보시면 왜 외주를 줘야 되고 왜 하청을 줘야 되고 하는 게 중요한지가 나와요. 비용 절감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A to Z 느낌으로 다 해도 돼요. 왜 안 되겠습니까? 되지. 실제로 영세 의료 벤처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A to Z로다가 다 해버려요. 아니면 본인이 종속회사로다가 CRO 업체 만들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줘버려요. 그러니까 해도 우리가 하고 망해도 우리가 망하겠다, 이제 그 마인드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이야 뭐 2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시장이 이제 휘어잡고 있다고는 하지만 한 20, 30년이 넘지 않으면서 봤을 적에 이제 바이오가 그 자리를 이제 차지할 것이다 라는 이제 생각을 좀 누구나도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청 업체들 입장에서도 그러한 시점을 잘 이제 생각을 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는 거죠. 유바이오로직스가 그거 한다는 뜻입니다. 거기다가 플랫폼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뭐 바이오를 이용한 어떤 그런 이제 의료시장 이런 쪽이 점점 더 이제 많이 차지하고 있는 모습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바이오를 제외한 다른 이제 의약 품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더 차지하는 비중, 전체 의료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 유바이오로직스는 이름에서부터 알겠지만 바이오 쪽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백신 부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위에 이제 플랫폼 기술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경구용 콜레라 백신 이미 가지고 있고, CRMO 서비스 부분에서는 바이오 의약품 수탁 연구와 제조하고 있다. 위탁을 받아가지고 이제 연구하고 있고 제조하고 있다, 이제 그 뜻입니다. 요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뭐 제가 가까운 20, 30년 내에 반도체 2차전지의 그런 아성, 그런 위치를 바이오가 대체할 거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지금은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맞아요. 예, 그렇지만서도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바탕으로 만든 제품이 매출이 발생되고 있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물론 지금도 커요. 근데 이제 앞으로 커질 거에 비하면 좀 이제 세 발의 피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 이미 이렇게 픽을 받은 거예요. 협력업체들로부터, 고객사로부터. 그러면 나중에 이제 막 이렇게 커질 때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득이 돼서 유바이오로직스한테 돌아올 겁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 지금은 이제 멀리 볼 때예요. 지금 당장 흑자네 적자네 이 말할 때가 아니라, 판매 계약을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콜레라 백신 좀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들이 만든 어떤 그런 품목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고 흐름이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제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대장균 백신 이런 부분도 이제 수탁 생산하고 있다. 임상 3상도 진행하고 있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행하고 있는 어떤 이런 백신들, 아까도 제가 쭉 다시 말씀드렸지만 그 플랫폼 기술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이제 무궁무진하게 마인드맵을 그려나가듯이 뿌리를 딱 이렇게 뻗쳐 나가는 거예요. 정말 무궁무진하죠. 이 친구는 나중에 정말 의료시장이 대박이 나서 누가 보더라도 의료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딱 됐다. 그러면 이제 대기업들 러브콜 받고 대기업이 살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접근해 들어가야 됩니다. 바이오는 지금 당장의 적자 뭐 이런 거 뭐 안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뭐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가 62% 뭐 이런 거 의미 없죠. 지금 뭐 매출이 나오면 얼마나 나온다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뭐 영업이익이 적자인데 이거 안전할까? 뭐 4년 넘게 가면 이거 뭐 관리 종목 지정되고 5년 넘게 되면은 상장 폐지 심사받고, 지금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 상장 폐지 심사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제 주의 환기, 투자 환기 종목으로 지정돼가지고 좀 이렇게 간만 보는 식으로 좀 완화되긴 했는데, 그래도 마음이 편하지 않겠죠. 증거금도 100% 되겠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바이오로직스 특례 상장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 성적으로부터 자유로워요. 예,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라든지 뭐 자본잠식 이런 부분만 조심하면 되는데, 자본잠식 지금 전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 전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부채 비율이 뭐 이렇게 아름다운데, 예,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일단 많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어요. 제약바이오를 제가 언급할 때 차트 분석을 제가 좀 잘 안 하고 차트 역사를 잘 언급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가 해먹을 만큼 해먹었어요. 제약바이오가 코로나19 때 한 번 딱 제대로 슈팅 나왔고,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약간 좀 한 번쯤은 이렇게 다 이제 슈팅이 났었던 그런 흐름인데, 이 친구도 이제 쌍봉을 한번 그려주면서 이제 하방 압력 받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요거는 지금 유바이오로직스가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여기가 회복될 수 있고 없고의 좀 이제 차이가 이제 결정이 됩니다. 이제 그 월가의 유명한 저 펀드 매니저가 머그컵 이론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머그컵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그런 이제 좀 기술적 분석을 제시하신 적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수익률 많이 내시고 이제 그랬어요, 실제로. 근데 이제 지금 유바이오로직스가 전형적인 그런 머그컵 이론에 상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로 좀 기술력 탄탄하고, 제가 아까 상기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종합해 봤을 때 굉장히 긍정적으로 흐름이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